우리 권 후보님의 경력과 프로필을 간략하게 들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어, 저는 그 구대 경기도의원을 지냈고 광명시 오 대 육 대 시의원을 지냈으면서 부의장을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자유한국당 경기도당 부위원장이고 어, 자유한국당 소상공인 살리기 특별위원회 광명시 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전직으로서는 광, 어, 광명지역화발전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으며 영남향우연합회 회장 또한 겸직하고 있습니다. 어, 전 야구협회, 광명시 야구협회 회장과 적십자 기동봉사회장, 학교 운영위원장 등 다양한 뭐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학력, 학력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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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뭐, 아, 다음에 제가 그러면 가족관계와 함께 뭐 출생, 학교, 초등부 이렇게 간략하게 한번 소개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아, 네, 네. 예.
가족관계.
가족 관계는 어, 배우자를 비롯해서 아들 둘을 두고 있습니다. 어, 학교는 어, 대구에서 저는 태어나서 대구 쭉 살다 보니까 대구 대학까지 대구에서 어, 졸업하고 어, 고대 행정대학원 정치학 석사 과정을 예, 밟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현 뭐 지역구 갑을 선택한 뭐 이유는 있으시는 거예요? 예, 말씀해 주시죠.
예, 제가 팔십칠 년도에 광명에 발을 딛게 됐습니다. 광명에 들어온 지 한 삼십여 년 됐는데, 어, 뭐 타 지역을 떠나본 적은 없고, 어, 제가 대학에서 지역사회 개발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어, 그 배움을 실현하고자, 어, 자율방범대 등, 뭐, 적십자 기동봉사회, 다양한 동네 단체 활동을 하면서 그 하나하나 배움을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 계기로 이 지역 주민들의 권유하고, 어, 이런, 어, 시의원을 두 분 하고 그 지역에서 도의원을 한 분 하시면서, 하면서, 어, 지역을 그래도 나름대로, 어, 계속 삼십 년도 뿌리 내려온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정치 입문은 언제 어떤 계기로 하셨는지도 한번 함께 말씀해 주시죠.
예, 정치 입문은 뭐 약 한 이십 년 정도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지역사회 활동을 이렇게 하다 보니 그 우리 철산이동 지역에 불우한 어린이 육 세 되는 이름은 제가 밝히기 좀 못하면 지금은 지역을 떠났지만 그때 당시에 그 아이가 백혈, 육 세인데 백혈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 돕기를 우리 단체에서, 어, 활동하면서 제가 주선을 해서 기회가 돼서 이제 뭐 아이를 좀 살려보자는 뜻으로 이제 했는데 좋은 취지로 지역 주민들이 반응이 좋았고 그때 당시로 이, 어, 이천일 년 당시에 한 이천만 원 정도의 성금을 모금해서 그 아이하고 또 너무 많은 성금이 모여서 다른 또 불우한 이웃을 두, 두 곳을 선정해서 나눠주다 보니까 너무 뿌듯하고 좋은 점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거 저희들이 모금을 해서 이렇게 활동한다는 건 한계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참 이거 그때 마침 이제 지방선거가 나오고 하면서 아마 그 기회에 제도권에 들어와서 제대로 된 그 복지관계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해주면 그 더 좋지 않겠냐, 많은 사람들을 발굴해서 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아마 정치를 시작하게 됐던 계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셨군요. 예. 물 좀 한번 드셔가면서 말씀하시죠.
네네네 네.
예, 예, 예.
잠깐.
그 권 후보님께서 국회의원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뭐 타 후보의 뭐 차별화 정책이 있다면 한번 미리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뭐 다른 후보와 뭐 제가 뭐 특별히 뭐 정책 비교 아직 뭐 그럴 단계는 아닌 것 같고요. 제가 해왔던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아까 선생님 말씀드렸듯이 대학에서 제가 지역사회, 그때 당시는 좀 생소한 학과였습니다. 요즘에 이제 복지로 다 포함이 돼가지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전공을 하였고, 또 대학에서는 뭐 행정대학 정책개발학을 전공을 제가 했습니다. 특히 또 외교 안보에 관해서 어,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그런 경험과 경기도의 그 의원 시절에 제가 그 당시 남경필 도지사님과 함께 경기도에서는 그 민주당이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어서 연정이라는 그 정책을 가지고 이제 민생연합 정치라는 타이틀로 연정이라는 일을 했습니다. 그 일에 제가 어 다행히 또 우리 당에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거기에 연정위원장이라는 자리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어 지금 우리 국회처럼 이제 그런 게 아니고 서로 많은 대화를 오가면서 정책도 서로 각자 정책을 낸 걸 가지고 협치도 하고 내용을 선별해가면서 같이 어 양당이 같이 좋은 우리 도민들에게 제일 좋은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만들고 하는데 어 앞장을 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어 저한테는 가장 큰 정치적인 자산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됩니다.
국회의원이 되신다면 뭐 중앙 정치와 또 지역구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 거기에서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예. 그 현재 우리 중앙정치는 뭐 협치와 소통이 어, 부재로 그냥 정치가 실종됐다고 생각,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분열과 갈등만 난무하고 있어서 어, 이 이십 대 국회가 그래서 이십일 대에는 어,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연정위원장으로서의 그 경험을 살려서 협치하고 어, 국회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협치하고 소통하고 서로 대화하고 나누고 타협하는 곳이 국, 국회라 생각하기 때문에 하여튼 거기에 어, 일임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지역구 관리는 뭐 지금처럼 현장을 통해서 또 끊임없는 주민들의 만남과 제가 시의원 두 번, 도의원을 한 번 겪었기 때문에 많은 지역 주민들의 의안을 잘 알고 있어서 같이 늘 친구처럼 함께하는 그런 모임을, 어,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후보자님은 뭐 또한 뭐 정치 철학이 뭐 어떤 계획이 있다면 이 기회에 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이제 제가 처음 정치를 시작할 때 이천이 년이었습니다.
예.
어, 그때 우리 지역의 그 고문 어르신 한 분께서 권 후보 정치를, 당신 정치를 하게 되면 꼭 이 말은 잊지 말고 좀, 음, 실천해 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해불양수라는 이제 말입니다. 바다 해자, 아닐 부자, 사양할 양자, 어, 물수자. 바다는 어떠한 물도 가리지 않는다. 오염된 물, 따뜻한 물, 차가운 물, 또랑물, 어, 뭐 개울물, 강물, 다 모든 것을 다 받아들여야 된다는 게 그 해불양수의 깊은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치는 내 편, 네 편이 아니, 내 편이 아니고 누구나 다 어떤 다 담아내야 되는 게 정치라고 이렇게 배웠습니다. 어, 그걸 지금 또 현재 실천하려고 생각하고 항상 제 가슴속에 좌우명으로 담고 지금까지 어, 추진하고 행하도록 하고 있고 제가 지금 실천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다음에 지역민과의 뭐 그동안의 소통 방법, 지역의 민원을 파악하는 뭐 방법, 뭐 직접 경험이 뭐 정치 생활하시면서 있다면 근거와 내용을 짤막하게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예.
예, 예.
뭐 저는 이제 아까 프로필에 이야기했듯이 뭐 광명 지역사회 활동은 이제 꾸준히 이렇게 쭉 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제가 이제 선거 후보 명함이 아니고 제 개인 명함의 뒷면에 보면 동행이라는 말을 제가 항상 넣어 다닙니다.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행복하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주민 여러분들이 같이 늘 저와 함께 해줄 수 있어서 행복하다는 문구를 꼭 넣어서 저는 명함의 뒷면에 항상 그 제 직인을 찍어서 이렇게 명함을 돌리고 책임을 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 동안 광명에 사시면서 광명의 정치인으로서의 시민을 향한 위한 그 활동과 그동안의 뭐 업적이 있다면 이 기회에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물론 뭐 어떤 정치를 시작하면서 사회활동을 뭐 부족하게 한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나름대로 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는데, 저 역시 뭐 아까 제일 첫 번째 이야기했던 광명 철산 이동에서 그 어린아이를 돕는 철이 사랑해를 제가 어 가장 이천일 년도에 제가 만들어 지금까지 그 철이 사랑해가 일 년에 한 천팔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의 그 지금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독지가들이 계시고, 이게 제가 정치 시작하면서 가장 잘한 일이었다는 그런 걸 비롯해서 적십자 기동봉사에 어 활동을 하면서 적십자 기동봉사에는 어, 불이웃에 뭐 쌀가마니라든지 적십자에서 주는 이런 물품들을 직접 배달하고 하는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게 가장 큰 보람된 일이 아니었었나 생각하고, 각종 뭐 야구협회장 뭐 이런 쭉 하면서 제가 했던 단체들이 다 그래도 활성화가 되고 지금까지 잘 되고 있으니까 저 개인적으로 그 단체를 이끌었던 사람으로서 가장 뿌듯한 게 그런 게, 음, 가장 큰 뭐 업적은 아니지만 좋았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동안 광명 한 삼십 년 지내시면서 정치를 하면서 느끼신 점, 지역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고 해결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 뭐 복지, 한 경제, 문화, 복지, 환경, 기타의 한 서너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아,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크게를 나누면 그 지금 우리 가장 큰 광명시의 갈등 문제가 구로 차량 기지 이전 문제가 제 생각으로는 가장 큰 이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뭐 찬반이 하고 물론 이제 반대가 좀 많다 보니 좀 그런 부분도 있고, 그건 광명시영 테크노 어, 밸리 조기 조성 이 문제는 제가 도의원 있을 때 밸리 특, 특별위원으로서 같이 함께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광명이 지금 베드타운으로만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 보니 이런 조건들이 알앤디 단지라든지 뭐 산업단지가 들어와서 조금 더 우리 시민들이 서울로 가지 않고 광명에서 정착하면서 일을 할 수 있는, 지금 출퇴근 문제가 가장 심각한 것 같습니다. 서울로 출근하는 문제가 그 교량을 넘어서 가야 되는, 안양천을 넘어서 가야 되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 그런 문제들이 항상 늘상 저희들한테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광명에서 이런 산업단지라는 이런 게 들어오면 어, 우리 자체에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은 일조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그 테크노밸리 조성 어, 사업에 제가 같이 위원으로서 활동을 했고, 또 가장 지금 현재 뭐 막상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런 일입니다. 뉴타운 재건축 뭐 이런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지금 오랜 시간을 끌고 있으면서 주민들 간의 갈등이 지금 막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솔직히. 어, 또 같이 한복에 이주하는 것도 아니고 찔끔찔끔 이렇게 이주를 하다 보니, 어, 미리 이제 뭐 그걸 고통을 겪고 떠나신 분들도 괜찮지만 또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 주변 환경이 열악하니까 엄청 불편하게 지금 오늘 또 노인정을 다녀왔는데 노인정을 이월 달까지 나가라고 그러는데 어른들은 우리는 어디 가느냐 이 겨울에 지금. 그래서 조합 측에서는 한 번도 와보지도 않고 뭐 이렇다고 뭐 울분을 이렇게 터뜨리시는데 하는 그런 문제들이 어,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은데 빨리 뭐 조기에 완수, 완성될 수 있도록 같이 함께 하는 거고, 또 제가 경기도 의원으로서 활동할 때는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제가 간사로 활동했습니다.
어, 광명에는 문화, 체육, 문화 쪽에 욕구가 굉장히 많-, 주민들 욕구가 많은데 수준이 많이 좀 그래도 경기도에서 좀 높은 것 같습니다. 그런 욕구들이 많은데 그 우리 뭐 문화원이라든지 또 문화회관, 또 활동할 수 있는 이, 뭐 공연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열악하고 좀 부족합니다. 그렇다고 서울에 가서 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도 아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조기에, 어, 설치하는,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음, 민감하고 빨리 진행돼야 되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하고, 국회의원이 된다면 빨리, 어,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는데 먼저 앞장을 서야 된다는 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그동안 이제 사시면서 그러면, 예.
네.
우리가 이제 뭐 정치하시면서 삼십여 년 오랜 생활하시면서 삶 중에서 후회를 해본 일이 있다든가 뭐 잘한 일이 있다면 한번 요약해서 한번 다시 한번 그, 예.
네. 예. 저는 뭐 그동안 살아오면서 뭐 특별히 어려운 것도 뭐 물론 일은 있었겠지만 뭐 후회할 만한 일은 뭐 해본 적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뭐 이렇게 힘들게 또 뭐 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뭐 그래도 잘 살지는 못했지만 그 부모님, 뭐 공직에 계시는 부모님 밑에서 어린 시절은 좀 편안하게 그 나름대로 좀 잘 자랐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제 그 광명에 객지를 떠나니 광명에 오면서 조금 이제 나름대로 외롭고 이런 부분들이 가장 힘들었는데, 그래서 봉사활동을 하다 보니 좋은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함께 했던 이런 부분들이 가장 또 좋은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동안 사시면서 정치하시면서 뭐 존경하는 정치인이 있다면 이 기회에 한번 말씀 주시죠.
아, 뭐 연관된 얘기지만 우리 그 제가 그 어릴 때부터 저는 이제 육십일 년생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저 국민교육원장이 나와서 달달달 외웠던 뭐 그런 기억이 좀 새삼스럽게 납니다. 그리고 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 그 평가를 나눈다면 이제 공간은 분명히 다 있습니다. 뭐 공이 어느 정도냐, 뭐 과가 어느 정도냐에 따를 수도 있, 있지만, 제가 어린 시절 보고 지금까지 자라올 때 우리 뭐 새마을 운동이라든지 우리 어려운 시절을 어, 같이 잘 살아보자는 일념으로 허리를 졸라매고 지금까지 우리 경제 뭐 대국이라 그러면 아직 못하겠지만 경제 십 위권의 경제국으로 만들어진 게 물론 이제 뭐 물론 공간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인 문제가 좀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그런 분들이 지금 다시 또 이렇게 힘들수록 그런 분들이 더 생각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근데 하여간 그 오늘 시민들이 그 많은 그 질의와 그 궁금해하시는 사항이 많은데 오늘 그 후보님께서 뭐 설명을 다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내용에서. 그래서 그 한 가지 거기 누락이 되어 있는 부분 중에 지금 광명 갑구의 현안이 지금 그, 그 재건축 재개발로 해서 이 동네가 상당히 그 음산하고 그 아주 우범 지역으로 지금 뭐 염려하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근데 이제 그런 부분 중에 한번 그 의원님이, 아니, 의원님이 계신다면 어떻게 그 해결책이라든가 그런 견해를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뭐 말씀드린 중에 그 제일 그게 한 부분으로 제가 이제 알고 있겠습니다.
예, 예.
어, 지금 이 지역이 이제 물론 뭐 이, 지금 이, 이 시간에 이 시점에서 이주하신 분들은 뭐 관계없겠지만 다시 이제 재정착을 해야 되는데 물론 이제 다른 지역에 가서 살고 계신데 지금 저희들이 지역에 다니보면 지금 폐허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쭉 다니다 보니 너무 어 그냥 차만 가지고 다녔다가 지금 오늘 요즘은 이제 걸어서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너무 좀 열악하고 어 지금 방범 이런 보안 문제들이 굉장히 좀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지금 현재로서는 뭐 지역을 이주를 하고 자꾸 파괴를 하고 새로 이제 지어야 되는 그런 과정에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지역의 주민들이 여기 계시는 이 주민들께서 같이 특히 제일 먼저 이제 우리 지역 자유방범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안, 가까이 계시는 분 혹시 이 지역에 사람이 안 계시면 다른 옆 동네에서 오셔가지고 같이 함께 이렇게 어, 몸수 나서서 어, 같이 동행을 하면서 그 우범 지역을 좀 이렇게 해, 해소해 나가는, 지금 그렇다고 해서 뭐 당장 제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빨리 조기에 어, 정리가 되는 이 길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역시 그 봉사를 많이 하시고 잘 준비된 경험이 풍부하셔서 그런지 그 답변이 아주 감사했습니다. 예. 오늘 인터뷰에서 응해 주셔서 감사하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